네, 확실히 15m 구간을 최대로 활용을 해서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길게 나왔다기보다는 스타트 부분 또 breakout 부분에 잘 연결할 수 있도록 선수들이 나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네. 네. 1레인의 안유란 선수는 컨키를 이용해서 초반부터 멀찍하니 지금 앞서 나가고 있고요. 이번 주에 가장 어린 조아라 선수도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스타트부터 좋은 모습을 또 보였거든요.
네, 현재 지금 31초 04의 기록으로 안유란 선수 가장 빠르게 턴을 했고요. 뒤를 이어서 허나완 선수, 심소원 선수 이제 턴을 하고 나머지 50m 구간 역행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선수들 턴할 때 지금 대체적으로 턴할 때 스피드를 떨어뜨리는 선수도 간혹 있었지만 이번 주에 출전하는 선수들 기록차는 나지만 그걸 잘 유지해서 턴하는 모습이 좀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지금 현재 안유란 선수 조금 좋은 기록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마지막 터치 구간. 네, 1분 04초 15의 기록으로 가장 빠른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03초, 04초, 05초대의 기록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 대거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지금 두 경기가 지금 남아있는 동안 선수들 다소 마지막 주에 출전하는 선수들이 많이 긴장도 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두 조가 남았는데.
네. 선수들 뭐 긴장을 한다기보다는 좀 더 집중을 해서 평소에 훈련하는 대로 레이스를 풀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그것이 제일 중요하겠죠.
네.
네, 7레인의 김재영 선수까지 터치하면서 5조 선수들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이제 6조 선수들 입장했습니다. 1레인 윤효정 인천 신광초, 2레인 김규리 사천초, 3레인 정다은 서울 송화초, 4레인 정여진 희망찬 코리아 김제, 5레인 전서우 서원초, 6레인 차연주 흥덕초, 7레인 이시우 학동초, 8레인 최하윤 광주 효덕초. 네, 출발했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어떤 선수가 또 좋은 레이스를 펼칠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타임 레이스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앞조에서도 이제 좋은 기록을 나타내는 선수들이 나타나면서 이게 앞조부터 조금 저희가 긴장하면서 계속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선수들 경기력 기량 차이가 월등하게 좀 차이 나는 선수도 있지만은 그 선수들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네,
또 얼마만큼 동계훈련을 또 충실하게 잘 해왔는 건가 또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현재 6레인의 차연주 선수 33초 47의 기록으로 가장 빠르게 턴을 했고요.
자, 이번 주에 출전하는 선수도 지금 10초 초반대지만 지금 이 페이스만 유지한다 그러면은 충분하게 한 자리 안에는 들어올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10초 벽을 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4명의 선수들이 지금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또 기록 차이는 좀 많이 벌어져 있지만은 7레인의 이시우 선수 끝까지 최선을 다했고요. 어린 선수들이 이렇게 계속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어떻게 보면 금메달 못지않는 좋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어린 선수들 사실 유년부 경기가 따로 있었다면 또 좋은 성적으로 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1분 10초 44의 기록으로 김규리 선수 가장 빠르게 터치를 했습니다.
네. 아, 비록 한 자리 때는 들어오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본인의 최고 기록인 약 5초 정도는 줄였습니다.
네, 다른 선수들도 지금 기록을 좀 단축시킨 걸로 보여집니다.
네. 네.
자, 여자 초등부 7초 선수들 입장했습니다. 1레인 서세경 사직초, 2레인 백송이 용인 삼가초, 3레인 김지윤 서울 전곡초, 4레인 양보민 사직초, 5레인 이소민 문정초, 6레인 이유주 인천 미송초, 7레인 정혜린 신길초, 8레인 김솔지 서울 난향초.
자, 이번 주에 출전하는 선수들 앞서의 3초, 4초 초반대를 보여줬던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좋은 기록대를 갖고 있는 선수들 3, 4레인 선수들이 좀 긴장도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3레인, 4레인, 네, 5레인 선수 4초, 5초, 7초를 지금 전년 때 기록을 보여줬었는데요.
네, 5레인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자, 물속 스타트부터 깔끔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3레인의 선수는 50m 3위에 기록했던 선수, 29초 02의 기록을 보였던 선수이기 때문에 50m 초반부터 빠른 스트로크를 보여주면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3레인의 김지윤 선수도 어제 29초 20의 기록으로 5위를 기록을 했었거든요.
네. 서울의 전국초등학교 선수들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에서도 어떤 모습들을 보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29초 94의 기록으로 김지윤 선수 가장 빠르게 턴을 했습니다.
네, 턴하고도 본인의 스피드 떨어뜨리지 않고 스트로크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네, 굉장히 킥을 빠르게 가져가면서 스트로크 좀 길게 길게 끝까지 밀고 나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네. 자, 마지막 25m를 남겨놓고 지금 2레인의 백송이 선수가 조금씩 격차를 줄이고 있고요.
네, 또 4레인의 양보민 선수죠. 5레인의 이우주 선수.
네, 이주 선수 조금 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타치 싸움이 예상될 것 같은데요. 자, 얼마만큼 집중했냐에 따라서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요.
아, 네, 이소민 선수입니다. 이소민 선수가 1분 03초 28의 기록으로 가장 빠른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자, 2위로는 백송이 선수 3초 34, 3위로는 3초 86의 기록인데요. 자,
네, 이렇게 되면 이소민 선수가 종합 순위 1위가 되겠네요.
그러네요.
네.
저번 2m 결승 경기는 1시 50분부터 시작한 알려드립니다.
자, 아쉽게 지금 첫 경기에서는 대신기록이 수립되지 않았지만 앞으로 지금 접영하고 배영 200m, 평영 100m에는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많은 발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한번 대회 신기록도 저희도 응원하는 마음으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비를 하고 나서 접영 100m 1시 50분에 저희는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